자전차왕 엄복동 개봉 당일에 보고 왔습니다. 소문이 너무너무 안 좋길래 기대를 조금 낮추고 갔는데 그래도 예상보다 영화가 훨씬 심각해가지고 영화 보다가 진짜로 화가 다 나더라고요. 자, 자전차왕 엄복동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죠. 이번 영상은 결말을 포함한 스포일러가 있으니까요. 스포일러가 싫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나가셔도 좋습니다. 자전차왕 엄복동의 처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사실을 근거로 재구성한 영화다. 자, 벌써부터 비겁하게 까방권 하나 깔고 가죠. 자, 그러면 저는 이런 까방권을 뚫어버릴 창으로 좀 찌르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영화는 이런 문구 하나 깔아놓고는 역사적인 사실 자체를 그냥 왜곡을 해버립니다. 첫 번째로는 범죄자 미화 논란이고요. 두 번째로는 엄복동과 주변 인물들을 독립투사로 만든 역사 왜곡 논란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엄복동은 자전거 도둑이다. 이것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엄복동은 일제치하 당시 민중들의 영웅이었습니다. 당시 엄복동은 일본 선수들과 맞서 연승함으로써 조선 민중의 나라 잃은 서름을 달래줬고 자전거 스포츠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람입니다. 이거는 틀림없는 사실이고 저는 이거를 절대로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엄복동의 이면에는 자전거를 여러 차례 훔친 절도 범죄자다 라는 사실이 있죠. 자, 1926년 7월 10일자 동아일보 기사를 보시면요. 조선의 유명 자전거 선수 엄복동이 절도 공범으로 징역을 선고받았다. 리오진은 절도전과 이범으로 자전거 10여 대를 훔쳐다가 자전거 매장을 운영 중인 엄복동에게 팔아달라고 의뢰하였다. 엄복동은 리오진과 함께 훔친 자전거를 수차례 판매하다가 발각되어 2명 모두 체포. 리오진은 절도죄로, 엄복동은 장물취급죄로 각각 징역 4년, 징역 1년 6개월에 벌금 50원의 판결을 받았다. 한때 조선의 자전거 선수로서 당할 자가 없다고 여겨지던 용감한 엄복동은 지금도 서대문 형무소의 철창 안에서 신음하고 있다. 자, 다음으로 1950년 4월 1일 경향신문의 기사입니다. 자전차왕 엄복동 자전거 훔치고 철창 왕래. 자전차왕으로 한때 이름을 날리던 엄복동은 자전거 시가 약 3만원을 절취한 것이 탄로되어 검찰청에서 문초중 30일 기소유예 처분으로 석방되었다. 자, 같은 날 동아일보의 기사인데요. 내용은 동일합니다. 옛날에 을륜왕자 자전거 훔치다가 들켜. 엄복동은 남의 자전거를 훔치려다가 사람들한테 발견되어 체포되었으나 인정검사의 따뜻한 온정으로 30일 기소유예 석방되었다.
자, 이 기사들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엄복동이 장물아비의 절도범이라는 거는 빼박이죠. 아, 그런데 영화에서는 엄복동의 이런 범죄 사실을 완전히 감춰놨어요. 아니 뭐 좋다 이겁니다. 여기까지는 그렇다 칠 수 있어요. 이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영화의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엄복동을 데려다가 피해자로 둔갑시켜요. 무슨 피해자요? 자전거를 도둑맞은 피해자요.
이 뭔 개소리야!
영화에서 줄거리는 이래요. 엄복동이 물 길러다가 나르는 일을 하고 있는데 친동생이 하나 있어요. 동생이 공부를 잘해서 아버지가 몇 년 동안 모아둔 돈을 동생 학비로 줍니다. 근데 엄복동이 말하기를 아, 자전거 하나만 있어도 일하는데 보탬이 클 것 같다. 돈 좀 벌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니까 이 착한 동생, 공부 잘하던 동생이 아빠 몰래 자기 학비를 갖다가 형한테 자전거를 사줍니다. 근데 엄복동이 이 자전거를 갖다가 며칠 못 가서 도둑 맞았어요. 아빠는 동생 학비 달라고 몇 년을 모은 돈인데 엄복동이 철없이 몰래 돈 가져다가 자전거 산 걸로 오해를 하고 엄복동을 개두들겨 패고 엄복동은 죄스런 마음에 집을 떠나 평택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엄복동은 누군가의 자전거를 훔쳐서 팔던 사람인데 오히려 그 반대로 엄복동의 자전거를 누가 훔쳐갔다. 엄복동은 피해자고 엄복동의 집안도 박살이 났으니까 정말 불쌍한 사람이다. 이따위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니까요. 이거는 쉴드 수준이 아니라 한 인물의 행보를 가지고 완전히 왜곡하는 거잖아요. 이따위 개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화가 나요, 안 나요? 재밌는 사실은요. 그 당시 자전거 값이 정말 비쌌다는 거를 영화 안에서도 연출은 해놨어요. 아버지가 몇 년치 모아둔 돈으로 자전거 한 대 겨우 샀다는 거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 당시 자전거는 너무나도 비싸서 일반 집안에는 몇 년 동안 모아둔 돈을 써야만 구매할 수 있는 수준의 물건이었다는 거죠. 쌀 몇 가마니에서 수십 가마니 수준, 그리고 지금의 자동차 가격하고 맞먹는 가격이었다고 하는데 1920년에 엄복동이 판매한 자전거는 한두 대도 아니고 뭐 10대가 넘었다고 하니까 그 값이 어마어마했겠죠? 그 다음에 1950년의 절도의 경우는 그때 당시 돈으로 3만원, 지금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거의 300에서 400 가까이 되는 돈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니까 팩트로만 정리해서 보자면은 엄복동은 그 당시 정말 고가의 물건들을 훔쳐다가 팔아먹은 범죄자인데 오히려 자전거를 도둑맞은 피해자로 바꿔버렸습니다. 무리수도 이런 개무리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킨 근거는 있냐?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 근거가 없다는 게 더 큰 문제죠. 엄복동은 당시 유명 선수였던 건 맞지만 그의 가정 환경이나 성장 배경 같은 엄복동의 개인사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 라고 백과사전에 써있어요. 결론적으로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은 그의 영웅적인 행보만 부각시키고 범죄 사실은 감추고 엄복동은 자전거를 도둑맞은 불쌍한 피해자로 둔갑시켰습니다. 이거는 한 인물의 행보를 왜곡하고 미화시킴으로써 대중들을 기만하는 거죠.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에선 독립운동가들도 등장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애국단인데 대한민국의 항일 독립운동단체 한인애국단에서 따온 거겠죠. 일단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 중심에 계셨고 윤봉길 의사님, 이봉창 의사님도 이곳에 소속, 활동하셨어요. 자, 다시 영화로 넘어와서 자전차왕 엄복동은 일미상회의 사장 황재호 아래 훈련을 거듭하는데 영화에서는 이 일미상회하고 사장 황재호가 독립운동가들을 지원합니다. 물론 역사적인 근거는 전혀 없어요. 완전한 허구죠. 자, 다음으로 엄복동이 위기에 처한 독립운동가 김영신을 구하러 갑니다. 하지만 구출에는 실패하죠. 물론 엄복동의 의도는 독립운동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녀를 좋아해서 구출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엄복동이 독립운동을 했다라고 충분히 보여질 수 있죠. 좋다 그럼 그런 사실이 있냐? 네, 역시 전혀 없습니다. 완전한 허구예요. 자, 문제는 이후로도 계속됩니다. 김영신 구출 과정에서 김영신은 총 맞아서 죽고 엄복동은 외놈들한테 잡혀서 서대문 형무소로 끌려갑니다. 끌려간 이유는 당연히 독립운동을 했다, 독립투사를 도피시키려고 했다라는 거겠죠? 물론 허구입니다. 아, 서대문 형무소에서 1년 반 동안 옥살이를 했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독립운동이 아니라 자전거 10여 대 팔아먹다가 옥살이한 거죠. 자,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엄복동을 죽이네 살리네 외놈들이 논의를 하다가 꼼수를 내놔요. 엄복동이 패배하는 모습을 조선인들한테 보여줘야 된다면서 엄복동의 허벅지를 칼로 베어내고 경기에 출전시키죠. 이것도 역시 허구고 근거가 전혀 없죠. 엄복동의 스승 황재호가 친일파를 암살한다. 이것도 역시 근거가 없죠.
자, 이렇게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은 허구의 구라의 왜곡의 연속입니다. 이거는 말이죠. 상상력을 더해서 해석이 가능한 수준에서 이야기를 풍성하게 만든 게 아니라 선을 넘어도 한참 넘어서 왜곡하는 거죠. 허구가 섞인 픽션이다 라고는 하지만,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가해자를 피해자로 둔갑시키고 엄복동하고 주변 인물들을 독립투사로 만드는 거, 이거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어간 거죠. 언론시사 간담회에서 김희선 감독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인물이나 역사에 대해서는 시나리오를 쓰면서는 몰랐고 pre-production을 하면서 알게 됐다. <laughs> 아니 보세요. 실제 했던 역사라면은 철저한 고증과 검증을 거쳐야죠. 일제강점기 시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잊어서는 안 될 치욕적인 역사를 다루는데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의 장점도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강소라 씨가 청순하게 이쁘다. 그리고 민효린 씨가 진짜 이쁘다. 네, 요 정도. 그 다음에 김희원 씨 연기 진짜 좋았고요. 박진주 씨도 연기 진짜 좋았습니다. 네, 이 정도. <laughs> 이 정도 말고는 뭐 딱히 장점이라고 할 게 딱히 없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